인터넷 커뮤니티에 적힌 글인데요. 이처럼 인터넷 커뮤니티 글을 보다가 척추 환자들이 병원 의사만 믿고 치료받았다가 인생이 망했다라는 가슴 아픈 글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분들이 앞으로 생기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척추치료, 이런 의사, 병원은 피하세요 라는 주제로 최선종 병원장님과 대화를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실제 사례를 통해서 건강한 척추치료를 할 수 있도록 올바른 의사, 병원을 선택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아무래도 제가 디스크 수술을 받은 환자기도 하죠. 제가 뭐 척추 수술을 전공하는 의사기도 하고 좀 오랫동안 진료를 받고, 특히 이제 저를 가르쳐준 선생님 때문에 척추 재수술이라고 하는 남들이 잘 하지 않는 어렵고도 좀 위험하기도 하고 좀 생소한 영역, 수술을 했는데도 결과 좋지 않아서 새로 수술하는 그 이제 revision surgery 또는 failed back surgery syndrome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그런 생소한 영역을 좀 전공하는, 그리고 거기에 대한 경험을 많이 쌓은 의사이기 때문에 제가 환자로서의 경험, 환자들을 또 본 의사로서의 경험, 이런 것들을 조금 살려서 환자들한테 조금 더 공감할 수 있도록 설명이 좀 가능할 것 같아요. 좀 말을 돌려서 하기보다는 조금 더 좀 직설적으로 그렇게 구독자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 이런 것들을 제 생각대로 조금 말씀드릴까 합니다.
네, 그럼 원장님 아래 사례 한번 읽어볼게요. 사무직으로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경우가 많은 남성입니다.
뭐 화가 나죠. 계속 아프면 화가 날 것 같아요. 그죠? 사실 의사는 어쨌든 환자를 잘 고쳐주는 게 중요합니다. 아프고 통증으로 왔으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대한 빨리 안 아프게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떠한 치료 방침을 쓰느냐는 의사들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옛날에 영화에 이제 Ugly Truth, 그래서 불편한 진실 뭐 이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전 세계에서 가위를 너무 잘 만드는 회사가 있었어요. 이 가위는 고장이 안 나요. 그리고 한 삼십 년씩 쓸 수 있어요. 가위를 너무 잘 만들어서 그 회사 망했어요. 한번 팔면 아무도 가위를 더 다시 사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뭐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 의사 따라서 어떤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환자의 통증을 좀 빨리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의사가 있고, 제가 좀 그런 스타일이에요. 두 번째는 적당히 좋게 해주는 의사가 있어요. 강호의 비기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환자를 너무 빨리 좋게 하면 환자가 병원에 더 이상 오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병원의 수입이 좀 떨어지겠죠. 또는 통증 치료를 너무 잘하면 수술이 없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뭐 적당하게 좋게 해서 계속 오게 만드는 게 마치 개원가에 나오면은 굉장히 큰 비기냐 이런 식으로 뭐 전수되긴 하는데, 그거는 뭐 의사들의 스타일 다를 것 같아요. 뭐 저는 하여튼 무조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대한 빨리 좋게 만들고, 다 사는 게 바쁘니까 병원은 너무 자주 오지 않도록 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병원 같은 경우에 외래가 육 개월씩 밀리고, 그다음에 한번 약 주고 육 개월 뒤에 오라고 얘기를 하는데, 육 개월 동안 환자가 너무너무 잘 지내면서 육 개월마다 교수님을 보러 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레지던트 때는 다 그런 줄 알았는데 막상 뭐 공중보건의도 가보고 병원에도 일해보고 뭐 개업도 해보고 하면서 그 육 개월 동안 환자들은 모든 걸 하고 있어요.
물리치료도 매일 받고 시술도 받고 주사도 맞고 이러다가 육 개월마다 교수님한테 오는 거죠. 육 개월마다 뭐 대학병원에 오는 게 너무너무 잘 지내서 육 개월 만에 오는 것도 아니죠. 그죠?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일단 이제 엠알아이를 찍어서 그 의사 선생님께 봐서 뭐 수술할 정도로 나쁜 디스크는 아니다, 뭐 이런 거죠. 그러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대한 빨리 좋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좀 단계별로 하면은 뭐 이제 교과서적으로 약도 먹이고 주사도 놓고 안 되면 시술도 하고, 그 다음에 수술은 해당이 안 되긴 하지만, 그렇게 뭐 step A, step B, step C를 해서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게 좋으면 그럴 수도 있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사실은 신경성형술 같은 거를 바로 해서 좀 통증을 좀 빨리 없애는 거를 좀 강조를 합니다. 이 두 번째로 일단 좋아지고 난 다음에 원인적인 거를 좀 생각을 해 봐야 되잖아요. 디스크성 통증은 일반적인 주사로 잘 안 되고 디스크까지 갖다 들어가서 디스크 약을 좀 쏘는 게 좋고요. 환자분 같은 경우는 사무직으로 장시간 나쁜 자세로 앉아 있는 게 원인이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사무직으로 앉아 있는 자세, 제가 강조했듯이 그런 거라든가, 어떻게 하면 너무 오래 앉아 있지 않도록 한다는 거라든가, 또는 환자분이 잘못된 운동을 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봐서 그런 거를 하지 않는다든가, 또는 이제 바른 자세로 어떻게 하면 잘 쉬는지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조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말씀드리면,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제가 디스크로 군대를 열 달 정도 있다가 중간에 이제 의가사 제대를 했어요. 그리고 저를 수술해 준 그 선생님께서 운명이니 너 네가 척추를 해보면 어떻겠냐. 그래서 제가 척추 수술을 받고 척추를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만 배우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수술을 할까? 제가 당연히 수술을 받았을 때 제일 잘하시는 분한테 받았겠죠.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이제 수술을 어떻게 하는지를 받았고, 수술을 잘하게 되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렇게 되면 수술을 할 줄 알죠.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수술하지 않는 병에 대해서 어떻게 치료하는지는 잘 몰라요. 일례로 굉장히 유명하신 교수님들도 수술만 할 줄 알지 수술을 하지 않고 하는 거에는 사실은 어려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백 페인이라고 하는데 환자분이 사실은 백 페인이죠. 수술을 하지 않는 거는 맞는데, 요즘에는 이제 시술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고, 또 척추의 신께서 뭐 자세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해서 그런 개념들을 도입을 하면 굉장히 사실은 잘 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진료 올 때마다 계속 통증 주사를 놨는다, 그게 화가 난다, 이런 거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그 우스갯소리로 시술 한 번 하느냐, 일주일 와서 주사를 열 번 맞느냐, 뭐를 선택하는 거냐라는 건데, 그건 의사들마다 다르고 환자들마다 달라요. 본인의 선택인데 의사하고 환자도 궁합이 좀 맞아야 되거든요. 저는 그냥 시술해버리고, 그리고 나서 자세 교정, 그 다음에 잘못된 운동하지 않기, 잘못된 동작하지 않기, 이렇게 해서 쉽게 가는 걸 좋아해요. 뭐든지 간에 좀 쉽게 쉽게 노력을 덜하고 빨리 좋은 쪽으로 가는 게 좋다. 그렇게만 되면 환자분은 좀 짜증이 덜 날 것 같아요. 그죠? 환자분은 저 같은 의사를 만나서 빨리빨리 쉽게 좋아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좀 그렇지 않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의사 선생님이 너무 느긋느긋하게 하니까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것 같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위 사례를 보면 뭐 이런 것들이 좀 나쁜 것 같아요. 환자의 이런 직업 환경이나 생활 습관 같은 것들을 물어보지도 않고 그런 거에 중요한 점을 두지 않고 무조건 엠알아이 찍어라, 주사 맞아라, 시술해라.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주사 맞아라, 이런 게 싫다. 일단 증상이 좋아지고 나면 아니면 시술이나 주사를 놓으면서도 생활 습관이나 직업 환경 같은 거를 고려해서 환자분의 증상이 지속되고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함께 이렇게 토의를 할 수 있는 이런 의사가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늘 이제 족보처로 나오는 건데 무조건 고가의 검사만 과도하게 권하는 의사, 이제 엠알아이만 찍는 의사, 보통 이런 의사들이 좀 좋지 않다. 저는 사실은 여기에는 조금 의견이 좀 달라요. 그 엠알아이는 사실은 꼭 찍어서 정확하게 설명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수술할 환자만 꼭 엠알아이를 찍고 그런 건 아니고요. 뭐 증상이 오래되고 궁금해하면 엠알아이를 찍으면 되는데 문제는 엠알아이를 찍고 설명을 제대로 안 해주는 게 더 나쁜 거예요. 일례로 저를 가르쳤던 교수님은 두 마디밖에 안 했어요. 수술하세요. 아니면 집 앞에서 물리치료 받으세요. 환자들은 너무너무 궁금한 게 많은데 교수님 입장에서 수술하면은 하는 거고 할 필요 없다, 그것만 얘기해 주시면 사실은 되긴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의사가 다 알지 못하지만 수술하지 않는 환자도 어떤 부위에 디스크가 어떤 식으로 변해 있고 신경이 어디가 부어 있거나 눌리거나 해서 어느 부위가 환자분의 증상이랑 관련이 있고 그거는 뭐 환자분의 생활 습관이나 동작이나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연관돼 있는가를 잘 설명해 주는 그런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고가의 검사에는 쓸데없는 검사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얘기하면 되게 좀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은 체열 검사라는 게 있어요. 저는 사실은 이 장비를 샀다가 저랑 너무 맞지 않아서 하지도 않고 환자가 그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그걸 하면서 다들 투덜투덜하고, 두 번째는 비싸기도 하고 시켜본 적이 없는데 대부분의 병원들이 체열 검사 이런 걸 해요. 그게 뭐 십만 원이 넘는 건데 따뜻하면은 빨갛게 나오고 차가우면은 그 파랗게 나오는 거예요. 신경이든 혈관이든 아니면 아프지 않은 정상적인 데는 혈액순환이 잘 돼서 따뜻하게 빨갛게 나오는 거고, 병이 있거나 아프거나 혈액순환 안 되면 파랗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디스크 있어서 오른쪽 다리 아프면 거기 파랗게 나오는 거고, 수술이나 시술이 좋아지면은 빨갛게 나오는 거라 그냥 상식적인 건데 의료보험이 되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그 검사를 과도하게 하고 엠알아이 찍기 전에 그거 무조건 찍게 하고, 정말 그 쓸데없는 고가의 검사다. 뭐 엠알아이는 사실은 삼, 사 번 디스크인지 사, 오 번 디스크인지 디스크인지 협착인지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많잖아요. 의사가 아는 게 많은데 귀찮아 설명을 드려준 건지, 두 번째는 진짜 잘 몰라서 엠알아이만 찍어놓고 설명을 못하는 건지, 환자한테 다 설명했는데 환자가 못 알아듣는 건지, 아니면 환자가 기억을 못하는 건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 많이 배우나 덜 배우나 과학계 종사하나 아니나 의사든 간호사든 척추 전공이 아니면 아무리 잘 설명을 해줘도 진짜 잘 모르세요. 본인이 사 번, 오 번을 수술했는지 삼, 사 번을 수술했는지 오른쪽을 했는지 왼쪽을 했는지 많이 배우신 분도 정확하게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본인이 협착증인지 디스크인지도 잘 모르신 분들 많이 있어요. 뭐 농사를 짓는 분이나 아니면 서울대 공대를 나오신 분이나 헷갈리는 거는 마찬가지다. 의사 선생님이 좀 명확하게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죠. 그 다음에 증상 개선보다는 빠른 수익 창출을 위해서 치료를 제한하는 의사, 뭐 이것도 이제 굉장히 일반적인 논의인데 두 가지 중에 증상 개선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환자를 빨리 낫게 하고 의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수익이 창출이 돼야 되는데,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환자는 천천히 낫게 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그런 거는 분명히 잘못됐다. 뭐 최근에 들어서 저도 한 오, 육 년 전부터요, 생활 습관 이런 걸 굉장히 강조하고, 허리 아픈 사람들은 걷기 운동 말고는 무리한 운동은 절대로 하지 마라. 오히려 운동이 허리를 더 나쁘게 한다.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운동, 이런 것들을 강조를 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쪼그리고 앉거나 허리를 숙여서 일을 하면 안 되는데 먹고 살려고 할 수밖에 없는 사람도 있어요. 직업을 바꿔요? 이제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용접공 같은 경우는 쪼그리고 앉아서 용접을 해야 돼서 이분이랑 상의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쪼그리고 앉지 않거나 허리를 숙여서 용접을 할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갖고 와라. 이렇게 하면 본인이 저보다 더 잘 알죠. 저는 용접해 본 적이 없으니까 본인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작업대를 올려서 한다든가 무릎을 꿇고 허리를 펴고 한다든가, 그럼 이제 무릎이 또 아파. 그럼 이제 무릎 보호대를 차는데 뭐 무릎 보호대도 일반적인 보호대는 안 되고요. 그 인라인 할 때 그 보호대는 괜찮아. 좀 웃기긴 한데 안 아픈 게 좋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의사가 좋은 의사인 것 같아요.